안녕하세요 여러분, 랄라스윗의 박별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저희가 늘 하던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열 시에 안 하고요, 십세연 관계로 여섯 시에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혹시나 열 시에 트실까봐 어, 이렇게 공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공지 영상만 날리기에는 너무 아쉽고 들려드려야 될 소식이 많아서 이렇게 했는데요. 자, 보이시죠? 나의 어떤 순간들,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신 공연 포스터가 올라왔어요. 그리고 시월 십이일에 어, 신곡이 발표되는데 그때까지 이제 하나씩 공개될 이것저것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시월 사일은 저녁 여섯 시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할 거고요. 어, 못 오시는 분들은 다시 보기 풀 버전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프로 유튜버 랄라스윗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어, 그냥 가면 아쉬우니까 지난번에 찍는 거 까먹어서 망한 브이로그 일부분 보여드리고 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이번 주 시월 사일 목요일은 여섯 시에 라방합니다. 잊지 마세요.
오늘은 브이로그를, 아니, 프로필을 찍는 날입니다. 프로필 찍는 날 브이로그 하기. 저는 메이크업이 거의 끝났고요. 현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의상 되게 아방가르드한데 근데 조금 더 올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좀 가려야 되고 입술도 번졌어요. 머리에 컬을 넣었습니다. 잔머리를 뺐고요. 여기도 잔머리. 아, 염색을 했어. 어제. 근데 너무 진해갖고 오늘 어제 새벽에 색이 잘 빠지는 <laughs> 샴푸로 색을 한번 뺐더니 좀 노래졌네요. 보아하니 하나의 속눈썹 단계군요. 역삼동 오피스우먼. 블러셔 색깔 이쁘네요. 그럼요.
이거 엄청 다르게.